자, 9강의 9번인데요. 대부분 답을 몇 번으로 했죠? 뭐 1, 2, 3, 4 한 친구도 있는데 근거가 있어야 돼요. 근거. 얘가 왜 5번에 들어가는지 근거가 있어야 돼요. 삽입 문제잖아. 근거가 있어야 돼요. 근거가. 맹탕 해석하면 뭔 말인지 하나도 못 알아듣지. 그러면 여기서 근거가 될 만한 게 뭐가 있을까? it이 있겠네. it, it. 그 위치, 그 위치. 그 다음에 그러한 과거의 변동, 뭐 이 정도가 되겠네. 4번에 집어넣어 보면 it이 가리키는 게 뭐가 돼요? it. 뭐 정확하게 잡아서 해석이 되나요? 그럼 5번에 집어넣으면 이게 답이 왜 이렇게 되나요? 그 가격은 따라갈 수도 있어. 무작위 행보. 무작위적으로 일어나는 거. Fluctuation이 뭐예요? 가끔씩 텔레비전에 증권 이런 거 있잖아. 증권. 증권 그래프 와리가리 하는 거 있잖아. 이거 얘기하는 거잖아. 자, 하지만 이러한 단계의 길이가, length는 길이죠. 아마 다양하게 펼쳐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fluctuation, 은 가격이 이렇게 와리가리 하는데 생각을 해봅시다. 만약에 그 위치가 변동을 많이 한다면, 이 변동 많이 한 거는 이렇게 된 게 변동 많이 한 거죠. 그죠? 그러면 이거는 뭔데? 가격은 무작위로 있을 텐데, 그러한 계단과 계단 사이의 길이, 이 계단처럼 보이나? 별로 계단처럼 안 보이는데 아무튼 이거, 요거, 요 길이, 요 길이로 볼까? 이 위에 거로 봐야 되나? 아무튼 뭐 중간값으로 가보자, 이렇게. 자, 요게 성장한다. 즉 커질 수가 있다. 요 길이 말하는 거다. 하지만 요것은 it can은 두 번 쓰기 싫어서 생략된 거예요. grow가 1번이고 remain이 2번이에요. 자, 얘가 작게 머무를 수 있어요. 만약에 과거의 변동이 적으면, 이 과거의 변동이 적었다 치면 아무래도 적을 거 아닙니까? 뭐 수학적으로나 안 수학적으로도 그냥 뭐 그냥 눈으로 보면 되지 않나? 자, 그럼 이거는 맞게 되는 거죠. 그죠? 예.
다른 데 집어넣었다. 4번에 집어넣으면 그러면 it이 받을 수 있는 게 뭐가 있는데? 복잡성인데 복잡성이 증가한다. 이걸로 해결되나? 안 되지. 처음부터 한번 봅시다. 명령문입니다. 고려해봐라. 변동을 뭐에 있어서? 은가격의 변동에 있어서. 그러면 fluctuate가 변동하다거든요. 어느 정도 변동이 심한 거냐면 주식시장 그래프처럼 되는 거예요. undulate도 변동하는 겁니다. 이 뭐 같은 겁니다. 감사합니다. 아, 진홍쌤이 구운 샌드위치를 드셔서 나도 한번 시켜봤는데 <laughs> 한번 먹어봐. <laughs> 자, 우리는 suppose 생각할 수 있습니다. 뭐뭐라고. 그죠? 모든 정보 절대 이거 S 안 붙습니다. ES는 뭔데? 주어라는 S잖아. 그죠? 외부적인 요인에 대한 모든 정보가 포함되어 있다고. 뭐에 있어서? 과거 기록 가격에. 지금 코로나 이게 뭔데? 코로나 외부 영향 맞잖아. 그죠? 그럼 은가격이 올라갔나 내려갔나? 글쎄, 시절이 뒤숭숭할 때는 금이나 은값이 올라갑니다, 여러분. 그거는 알고 계시면 상식으로 도움이 되고. 이 동사도 될 수 있는데 명사네. 왜냐면 여기 보면 동사가 있으니까. 그죠? 미래에 있어서 여러 가지 변화가 결정이 돼요. 과거 더하기 stochastic noise 확률적 잡음. 확률적 잡음 뭔 말인지 모르잖아. 수능에서 이거 나오면 어떻게 할 건데? X라고 하면 되잖아. 그 여러 가지 변수라고 하면 되는 거지. 플러스 쪽으로 나온 거니까. 못 알아듣는다고 죽지 않아요. 걱정하지 마요. 문제 맞추니까. 플러스잖아요. 뭐라고 생각하시라고? 괄호치면 되잖아. 내 말 이해가 되나? 자, 이러한 노이즈는 아마 등장할 수 있어요. 아주 다양한 방법으로. 하지만 본질적으로 그것은 구조화됩니다. 뭐로부터? 연속입니다. 독립되어 있고 통계적으로 동일한 임의적인 사건의 연속으로부터. 아우, 겁나 힘들다 그러면 아, 이게 다양한 방식으로 되는구나 뭐 이렇게 하시면 되죠. 지금 이제 수능 시험장에서 못 알아들을 때 자꾸 뭐라고 하라고?
뭔 말이여? 이걸 계속 생각해. 뭔 말이여? 뭔 말이여? 뭔 말이여? 도대체 뭔 말을 하는겨? 이렇게 하면 돼. 여기서는 뭔 말이라고 할래? 그러한 여러 가지 과거의 이 확률적 잡음이라고 하는 게 시험장 안에서는 확률적 잡음도 모른다 이거. 그죠? 아마 다양한 형태로 나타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주식 전문가가 아니고 은가격의 전문가가 아니라서 뭔 말인지는 저도 모릅니다. 그냥 내용을 이해하는 선에서 하면 뭐야? 아, 다양한 방식으로 난다고 이렇게 하면 돼요. 그지? 그 다음에 또 뭐라는 거야? 아, 구성된다고 연속인데 독립되고 랜덤. 그러니까 의존하거나 어떤 연관성이 있는 게 아니고 독립적인 사건들 때문에 일어난다라는 거죠. 첫 번째 변수 코로나, 두 번째 변수 요즘요 전 세계 광물 가격이 올라갔어요. 일반적으로 난 이제 은 가격이 올라간다고 봐. 알겠니? 자, 그러면 이러한 복잡성은 기인합니다. 이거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결과가 기인하는 거죠. 원인으로부터. 인과관계는 주제를 찾거나 문제를 푸는데 큰 도움이 돼서 인과관계는 정리를 하셔야 돼요. 인과관계는. 자, 원인과 결과죠. 인과는 주제에 엄청난 많은 영향을 미쳐요. 그래서 원인과 결과죠. 자, 그럼 이제 결과가 있으면 결과가 온다라는 거죠. come from 와요. 원인으로부터. 결과가 같은 단어예요. 좀 있어 보이게 하면 stem from 기인하는 거예요. 결과가 result from 기인하는 거예요. 정리돼요? 자, 이건 이제 기인하는 거고 결과가 원인으로 여러분이 합격했어. 열심히 한 걸로. 그래서 기인하다. 그 다음에 이걸 바꾸면 어떻게 돼요? 원인이 결과를 초래하는 거죠. 그죠? 초래하다. result in. 초래하다. 원인이 결과를. 그러면 give rise to, bring about. 초롱아 조용히 해라. 아빠 수업하잖아.
조용히 조용히 해!
또 뭐가 했노? 초래하는 거. lead to. 뭐 이끌어 가다도 되지만 일반적으로 이제 초래하다라고 많이 합니다. 되겠니?
이 문장 잘 보세요. 얘가 결과잖아요. 얘가 원인이잖아요. 이거 커플링인데 우리가 뭐 커플링 끼길 거 아니면 결합으로 보시면 되는데 이거 위치 바꾸면 어떻게 되는지 아나? 얘를 앞으로 잡아 빼면 뭐와 뭐의 결합이 초래했다, 복잡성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문장은 얼마든지 바꿀 수 있으니 이해는 되나? 복잡하게 됐다. 뭐 때문에? 가능한 결합. 뭐와 뭐 사이 between A and B 이렇게 되는 거죠. 무작위적 변수들, 뭐를 묘사하는, 사건을 묘사하는, 그리고 과거의 가격 사이에 결합이 생기면 아씨 복잡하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vary는 정리가 돼요. Vary. Vary. Vary가 뭔데? 다양하다지, 그죠? 다양하다. 다양한. 다양성. 그죠? 그러면 variable 변수들, 변수예요. Invariably는 뭔데? 변화가 없는 항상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정리하시고. 겁나 복잡한 이야기를 하고 있다. 그죠? 아씨 복잡하네. 예를 들어 되겠니? 겁나 복잡하니까 예를 들어야죠. 가격이 아마 따라갈 수도 있다라는 거죠. 무작위 행보를. 하지만 그 계단과 계단 사이의 길이는 아마 다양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fluctuation 하는 거랑 이렇게 하는 거랑 다르겠죠, 아무래도. 자, 여기 it이 가리는 게 price가 안 되죠. 길이가 되죠. 그래서 이 계단과 계단 사이의 길이는 커질 거예요. 만약에 그 위치가 많이 변동하면 과거에 와리가리 와리가리. 하지만 머무를 거예요. 작게. 만약에 그 과거의 fluctuation이 적으면 뭐 이런 거겠죠. 정리되세요? 그럼 이제 저한테 질문을 하려면 그렇게 얘기를 해요. 여긴 안 돼요? 이게 아니고 여기 넣었을 때 it이 complexity로 해석을 해봐라, 잘 되는지 복잡성이 증가하든지 증명을 할 수 있겠나? 그리고 이 can이 원래 이게 두 번이에요. 두 번 여기 이 앞에 있는데 생략을 한 거예요. 그래서 뭐 복잡성이 적게 머무르고 이런 내용이 되는지 한번 보시라고. 안 되니까요. 알겠니? 자, 이러한 방식으로 우리는 소개하는 거죠. 뭐를요? 특정한 종류의 긍정적인 피드백을 가격의 변동에 있어서. 분사구문이죠. 결과를 나타내죠. 발생시키면서. 사소하지 않은 거니까 아주 상당한 중요한 결과를 일으키면서 혹은 일으킨다 이렇게 하면 돼요. 알겠니? 여기서 positive는 자, 여기 positive 보면 긍정적인도 좀 이상하잖아요. 그죠? 적극적인으로 해석을 해놨네요. 적극적인 거. 뭐 상세한 설명으로 보면 되겠네요. 그죠? 이해는 되십니까, 여러분? 그 다음 보세요. 이건 쉽게 맞췄죠. 그죠? 그 근거가 뭐가 있습니까? 대조전환을 쳤죠. 대조전환. 대조적으로. 그러면서 여기는 대조가 어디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at the cost of. At the cost of가 기억이 나나요? 뒤에 거를 희생하여 이렇게 되죠. At the cost. 뒤에 거를 희생하여. 정리인데요? 뒤에 거를 희생하여. 그래서 이 농업을 했는데 배부르고 좋죠. 그거에 대한 이제 단점도 얘기하는 거죠. 정리인데요. 뭐랑 비교해서? 수렵 채취. 수렵은 멧돼지 잡는 거고 채취는 고사리나 과일 따는 거예요. 자, 이거랑 비교했을 때 우리 농업은요, 제공했어요. 아주 풍부한 음식 공급을 초창기 농작물 경작자에게. 뭐를 포기해야 되냐? 희생과 대가로 하여. 뭐를 희생하고 대가한 거예요? 훨씬 많은 노동을 해야 되는 거예요. 벼 기르는 거 얼마나 힘들어요. 그죠? 그리고 더 안 좋아진 건강. 뭐에 의해서? 덜 다양한. 덜 다양한 게 뭔데? 쌀만 먹으니까 더 건강에 안 좋은 거예요. 원래 이제 다양하게 먹어야 좋잖아요. 수렵 채취는 다양하게 먹잖아요. 뭐 그런 내용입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논밭은 생산하는 거죠. 자, 심겨진, 그 다음에 weeded crops 보이나요? Weeded. 여기에 planted는 심겨진 거죠. 심겨진 농작물, 그 다음에 잡초가 뽑혀진 농작물의 농가밭은 생산했습니다. 10배에서 100배. 엄청나네. 그만큼 많은 음식, 똑같은 지역에 자연스럽게 성장하는 식물. 뭐 옛날에도 벼보리라는 농작물이 들판에 있었겠죠. 야생에. 비교가 됩니까? 그죠? 논밭에서 키우면 얼마나 많이 생산이 되겠어요. 네, 칼로리 계산으로 그렇다라는 칼로리 계산으로. 자, 이거는 개이득이죠. 이 개이득은 어떻게 돼요? 확실했죠. 초창기 농작물 경작자에게.
그렇게 하는 것은 여기서 그것이 가리키는 건 무엇입니까, 여러분? 논밭이죠. 또한 요구했어요. 더 많은 노동을. 하지만 which가 가리킨 건 뭐예요? 더 많은 노동이죠. 이거는 제공됐는데 여기 by 하나 나오고 and 다음에 by 또 나오네요. 그죠? 엄청나게 많은 숫자의 사람들 공동체에서 그리고 어떠한 사람들입니까? 장시간 일하는 그러한 사람들에 의해서 뭐와 대조적으로 20시간 이거 잘 봐야 돼요. 주당 20시간인데 주당 20시간 잘 봐야 된다. 수렵 채취인들이 소비해 왔던 그러한 주당 20시간이에요. 내 말 이해는 돼요? 아, 원래는 이제 spend 시간도 ing잖아요. 여기다가. 이 on은 뭐 써도 되고 안 써도 되는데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옛날에 배웠던 spend 시간도 ing가 되는 거죠. 그죠? on은 써도 되고 빼도 돼요. 중요한 건 여기 목적어가 빠져서 나갔다라는 거예요. 이해는 되나? 주당 20시간과 비교해서 뭐 대조적으로 어디에 소비한 거예요? 음식을 획득하는 거. 농사 짓는 민족들은 종종 어디에서? 논밭에서 새벽부터 저녁까지, 그죠? 특별히 심는 기간이나 추수하는 기간은 그렇게 해야 되죠. 또한 뭐 어떤 기간? 식물을 기르는 연도의 나머지, 예, 우리 뭐 조선시대 농번기라고 하는데 아무튼 그때도 해야 돼요. 왜냐하면 잡초라는 새끼가 계속 나오거든요. 잡초 제거가 끊임없는 일이라서. neo가 새로운 거고 lith가 돌배예요. 신석기. 예, 이 농사 짓는 사람들은 또한 덜 건강했대요. 좀 신기하죠. 이 수렵 채취인들이 여기 건강한이 있어야 돼요. healthy가 생략된 거예요. 건강했던 것보다도 더. 비록 crop raising, 농작물 기르는 게 주었지만 그들에게 보다 안전적인 믿을 수 있을 만한, 신뢰할 만한 풍부한 그러한 음식 공급을 줬지만 그네들의 좁아진 음식물의 범위는, 더 좁아진 범위는 만들었어요. 그들을 더욱더 취약하게. 첫째, 질병에, 두 번째, 영양적 결함에, 예를 들어 보면 이제 anemia, 빈혈증 같은 게 있었다라는 거죠. 이해는 되세요? 자, 11번 보시면 약초, 약초, 약초. 여기 보시면 처음에 이제 회의적인 거 나오잖아요. 쭉 가다가 이게 어떻게 돼요?
역접이 이루어지죠. 그래서 별로 안 위험하다로 나가요. 정리돼요? 저기 뭐 한약방 자주 가십니까? 한약방에서 그 약 쓰는 거 말하는 거예요. 토론을 해볼 때 약초를 우리 그 뉴스 매체들은 종종 언급을 하죠. 아주 회의적인 의사들. 이 사람들이 경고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장난을 치면 이 약초를 가지고 이 장난치는 게 아니고 이제 뭐 복용을 지 맘대로 하고 이런 거죠. 그럼 당신은 불 가지고 노는 거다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약초를 가지고 그들이 말하기를 불가능합니다. 보장하는 거, 적절한 복용량 조절. Does가 아니고 dose인 거 잘 봐야 돼. 1회 복용량이 dose예요. 자, 1회 복용량에 대한 조절은 의미합니다. 아는 거 정확하게. 타동사 뒤에 의주동인데 이거 좀 잘 보셔야 돼요. 얼마나 많은 유효한 물질을 의주동 할 때 이게 의입니다. 초롱이 조용히 하자. 네가 얻고 있는지 1회 복용량으로 1회 복용할 때마다 이런 거죠. 의주동 되겠니? 자, 화학 물품이라는 거죠. 화학 성분인데 이 화학 성분은 작용을 하는 거죠. 어떤 효과예요? 낫게 해주는 효과. 정리되겠나? 자, 어느 정도까지는 to some extent라고 자주 쓰는데요. 그렇게 말하는 회의론자들은 그 말이 옳습니다. 약은 제공해 줍니다. 아주 정확한 양의 화학 물질을 일반적으로 측정되죠. 밀리그램으로. 근데 이제 허브 같은 경우에는 뭐 쉽게 생각하면 뭐 인삼, 산삼, 뭐 더덕 이렇게 보셔도 되고, 약방의 감초라고 하는 감초 이런 거 해도 되고, 이 약효가 다양합니다. 개별적인 식물의 건강 상태. 인삼을 복용했는데 이 인삼이 마탱이가 간 인삼이야. 뭐 약효도 없어. 그건 뭐 별로잖아요. 그죠? 자, with 뒤에 오는 거 보세요. 그 다음에 얼마나 많은 시간 이렇게 돼요. 얼마나 많은 시간을 그 생산품이 소비했는지, 어디서, 저장 창고에서. 원래 시간을 소비하면 시간이 여기 있을 거 아니에요. 이걸 앞으로 뺀 거죠. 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죠. 명주동. 얼마나 많은 시간 생산품이 소비한 그 저장 창고에서, 그리고 다른 요소 이렇게 됩니다. 이해가 되나?
첫 번째 거는 뭐예요? 각 식물의 건강 상태. 두 번째는 얼마나 오랫동안 저장되어 있었나 이런 거죠. 하지만 경고, 이 사용량 통제에 대한 경고는 뭐를 모호하게 만드냐? 보다 커다란 진실을 조금 묻어두고 있는 거예요. 진실을 한번 파헤쳐 볼까요? 사용되면 접주동에서 동사가 생략된 거죠. 예를 들어 이제 허브라고 하면 when they are used도 이게 생략된 거예요. 사용이 되었을 때 추천되는 대로 평판 좋은 이 herbalist. 글쎄, 우리나라에 herbalist가 있나? 우리나라는 다 그냥 한약 하시는 그냥 한의사분 아이가? 자, 그러면 이 약초들은 거의 항상 덜 능력이 효용이 있어요. 그네들의 상응하는 약품. 이렇게 하면 무슨 소리야? 오, 약으로 먹는 게 더 낫다라는 소리를 하는 거잖아. 그럼 이 소리를 도대체 왜 한 거지? 자, 그러므로 거의 모든 약초로 되어 있는 그런 치료법에 대해서 과도 사용량은 그런 위험의 가능성은 적다 이런 거죠. 사실상 그러한 것은 과도 사용량의 그런 리스크는 존재하지도 않는다. 뭐에 따르면 최신 연구. 최신 연구 나오면 게임 끝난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뭐 위험하다고 할 수 있는 거 있잖아요. 회의적인 거 이거 결국은 이제 여기서 반박하면서 나와요. 야, 반박을 했는데 제대로 반박해가지고 아니야, 먹으면 좋아 이런 게 아니고 <laughs> 사용량 안에 약효가 조금 들어있으니 예, 과다 복용에 대한 건 별로 없어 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죠? 자, 꼭 꼼꼼하게 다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 10강으로 넘어갑니다. 화이팅!